K뷰티 매장이 외국인으로 북적입니다. 다양한 인종의 피부색에 맞춘 화장품이 해외 소셜미디어에서 입소문을 탔습니다. K뷰티 등 다양한 소비재 인기가 최근 외국인 관광객을 한국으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I think it's just about the food that I enjoy, and then of course the K-beauty part as well, along with the skincare line that I would like to purchase.
방한관광 비수기로 꼽히는 겨울철, 정부가 쇼핑으로 관광 활성화에 나섭니다. 2026 코리아 그랜드 세일이 개막했습니다.
코리아 그랜드 세일이 방한 관광 시장과 내수에 고른 활력을 불어넣고 관광업계가 앞으로 힘차게 힘차게 나아가게 하는 소중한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해보다 한 달가량 일찍 개최해 축제 기간을 늘렸습니다. 내년 2월 22일까지 68일 동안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쇼핑부터 항공과 숙박, 체험까지 다양한 혜택이 마련됐습니다. 올해 행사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1,750여 개 기업이 참여합니다. 국내 10개 항공사가 한국행 노선을 최대 96% 할인하고 호텔업계는 숙박과 체험을 결합한 상품을 선보입니다. 전국 주요 백화점과 면세점, 편의점 등 유통업계도 사은품과 할인권 등 혜택을 확대했습니다. 외국인 선호도가 높은 브랜드는 기획전을 열어 최대 90% 할인 판매합니다. 외국인 결제 앱을 활용하면 최대 15% 할인과 환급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K콘텐츠를 활용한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치킨과 비빔밥 등 K푸드를 직접 만들어 먹어보고 K-팝 안무 배우기나 음악방송 방청 등 K콘텐츠를 결합한 체험으로 즐길 거리를 늘립니다. KTV 김찬규입니다.